안녕하세요. 김동욱 목사입니다. 오늘은 교회 오면 많이 듣는 그 회개하라, 회개한다 라는 그 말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어떤 분이 글을 쓰셨는데 보니까 회개를 이렇게 쓰셨어요. 회개. 기역을 여의로 쓰셨는데요. 이 회개란 뜻은 돈이 들어오고 나가오는 것을 모아서 계산한다는 말이죠. 교회에서 쓰는 회개는 이 회개가 아니고 바로 이 회개입니다. 회개가 되는 거죠. 후회할 회자입니다. 그래서 보통 생각하시는 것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틀린 말은 아닌데 이 회자가 후회할 회자인데요. 그럼 이 개자는 무슨 개자일까요? 이 개자는 고칠 개자입니다. 감상해 보면 죄를 후회하고 자신의 행동을, 생각을 고치는 걸 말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개라는 것을 저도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지만 어릴 때 제 생각에도 그냥 회자만 생각하는 거예요. 후회는 합니다. 그런데 고치질 않는 거죠. 근데 이게 요즘 보고 있는 누가복음이나 또 마태복음이나 또 성경 전체를 통틀어 봐도 회개한다는 말은 구약에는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예수님 오셔서 회개라는 말을 많이 쓰셔요. 또 세례요한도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원래 헬라어로 된 것이 영어로 바뀌었다가 영어에서 이제 중국어로, 중국어에서 우리나라 말로 들어오면서 이제 잃어버린, 잘 놓치기 쉬운 의미가 헬라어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후회할 회자에 고칠 개자인데요. 그런데 헬라어에는 그 고치단 말에다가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? 그것은 마음 씀씀이를 바꾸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을 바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그런 게 있거든요. 잘못을 후회합니다. 아, 그러지 말아야지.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리고 고치기도 합니다. 근데 오래가지 못하는 이유는 마음 씀씀이를 바꾸지 않기 때문입니다. 원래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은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속죄함을 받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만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사람들이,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하지 않는 겁니다. 뭐가 변하지 않을까요? 생각이 바뀌질 않고 마음 씀씀이가 바뀌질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또 신약에 나오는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이 알고 있었던 회개는 죄를 후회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마음 씀씀이를 바꾸는 것까지, 생각 자체를 바꾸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회개라고 했던 겁니다. 생각해보면 저도 어릴 적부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지만은 보통 후회만 했지 고치거나 아니면 내 생각을 바꾸거나 내 마음 씀씀이를 바꿔야 된다는 식으로는 생각하기 힘든 겁니다. 물론 이것은 우리가 잘못했다기보다는 이게 언어로 바꾸게 되고 이렇게 번역을 하게 보다 보면 잃어버리는 부분이 있는 거죠. 그걸 깊이 헤아려서 아는 건 힘든 일입니다. 하지만 가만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회개라는 것이 왜 회개라고 말씀하셨을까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. 오랜 역사 동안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왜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의도를 알게 되고, 그러면 결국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회개하라는 말의 의미를 잘 생각해보고 또 우리도 회개할 때 우리의 마음 씀씀이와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참으로 회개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